네, 안녕하세요. 이 동네에 살고 있는 저는 전업주부 박명옥입니다. 명동에서 한 열 분 남짓한 분들이 돗자리 깔아놓고 집회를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돼갖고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으쌰으쌰 하니까 갑자기 힘이, 힘이 불끈 나고, 아, 멧돼지가 지금이라도 당장 꼭 내려올 것 같, 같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지금 이 자리가 여러분 힘드십니까? 두렵습니까? 지치십니까? 끝까지 함께 할 수 있겠습니까? 네, 역시 촛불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. 이 마음, 이 열정이면 멧돼지 잡는 건 시간 문제 아니겠습니까? 매일매일이 분노가 넘치고 걱정이 무너지시죠? 안 무너지세요? 대답을 안 하시네. 그래서 오늘은 그 분노 게이지를 조금이나마 워워시키고자 김건희, 삼, 김건희 삼행시를 좀 우스꽝스럽게 준비해봤습니다. 먼저 공식적인 김건희 모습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, 잠시만요. 찾아야 돼요. 네, 운 좀 띄워주세요. 김건희입니다. 안녕하세요. 건들, 건들거리고 건방지다고 하는데 저 그런 거 신경 하나 안 씁니다. 희대의 사기꾼 역시 시, 신경 안 씁니다. 오직 우리 아저씨, 아니 우리 대통령님 내조에만 신경 쓰고 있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은 사적인 자리에서 김건희 씨 모습입니다. 김건희예요. 아, 네. 건들거리고 건방지다고? 아, 나 그런 거 신경 하나 안 쓰지. 희대의 사기꾼? 아, 뭔 소리야. 그런 거 신경 쓸 시간이 어딨어. 내가 권력 잡았을 때 한 푼이라도 땡겨야지. 아, 양평 고속도로도 그래. 조용히 해먹을 수 있는데 애들이 일처리를 제대로 못하네. 아, 짜증나. 이상입니다.